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배 잘 드리고 왔나요? 우리 함께 공과도 재밌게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삼십오 강 하나님은 무엇을 중요하게 보시나요? 라는 제목으로 한번 우리 공과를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전사님 중간에 틀린 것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막 수정해서 보내주던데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혹시나 전사님 틀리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편하게. 전사님이 고쳐나가야 되니까 언제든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열심히 참여하는 친구들 정말 너무나도 고마워요. 자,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하고 알렌과 함께 또 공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외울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안녕! 한 주도 잘 지냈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된다 라고 지난주에 배웠어. 오늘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무엇으로 평가하시는지 찾아보려고 해. 사울과 다윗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고. 다섯 개의 그림 카드가 있어. 사울과 다윗, 다윗의 형들의 이름이 있어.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확인해볼까? 첫 번째 카드, 사울이야. 사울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어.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어떻게 평가하셨지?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맞아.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렸다 라고 말씀하셨어. 그럼 두 번째 카드, 엘리압이야. 엘리압은 다윗의 제일 큰 형이었지. 멋지고 용감해 보이는 엘리압에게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평가하셨니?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맞아. 하나님께서는 엘리압도 버렸다라고 말씀하셨어. 세 번째 카드는 아비나답이야. 아비나답은 다윗의 둘째 형이야. 하나님께서 아비나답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셨니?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맞아. 하나님은 아비나답을 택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 네 번째 카드는 삼마야. 삼마는 다윗의 셋째 형이지. 하나님께서 삼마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셨니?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맞아. 하나님께서는 삼마도 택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 다윗이야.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다윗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지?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드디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았어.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다윗에 대하여 이가 그니라고 말씀하셨어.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이 다윗이라고 말씀하신 거야. 사울 같은 왕도, 엘리압, 아비나답, 삼마 같은 용감한 형들도 하나님은 선택하지 않으셨어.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보고 다윗을 선택한 것일까? 하나님은 다섯 명의 인물 중에 다윗을 선택하셨어. 왜 다윗을 선택하셨는지 문제를 통해 알아가 보자. 일 번 문제야. 빈칸을 채워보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평가하시는 기준은 무엇일까?
사람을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셔. 중심이 무엇일까? 바로 마음이야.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야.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신 이유는 다윗의 중심, 즉 다윗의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야. 이번 문제야. 사무엘이 다윗에게 부은 것은 무엇이니?
사무엘이 다윗에게 부은 것은 기름이야.
이 기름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택하셨다는 것을 뜻해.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중심, 즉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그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왕으로 삼으셨어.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가 아닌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셔. 사람의 마음에는 참으로 다양한 마음이 있어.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이 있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마음도 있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은 하트 안에 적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마음은 하트 바깥 부분에 적어볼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 사랑, 희락, 화평, 자비, 오래 참음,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즐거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마음, 질투, 절망, 미움, 배신, 두려움, 분노, 실망, 거짓말, 외로움, 불의, 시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 중에 우리에게 있는 마음이 있어. 우리가 하나님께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을 갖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갖고 싫어하시는 마음을 갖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나는 기도라고 생각해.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좋은 마음만 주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주셔. 그것을 믿고 오늘도 내일도 매일을 기도할 거야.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은 더 많아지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마음은 하나씩 하나씩 줄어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자구.
모두 잘하고 왔나요? 우리 다윗과 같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공과를 다 진행한 친구들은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들께 보내주세요. 그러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언젠간 만날 때 꼭 선물 준비해서 드릴 테니까 공과 사진 꼭꼭 잘 챙기길 바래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마음만 우리 마음에 담게 하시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마음은 멀리 멀리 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